과연 한국에서는 지역별로 다른 매력을 지닌 한국의 바닷가 TOP10. 10위 인천 을왕리 해수욕장. 수도권에서 가장 접근성 좋은 해변, 일몰이 아름답고 조개구이 거리로도 유명. 9위 제주도 함덕 서우봉 해변. 맑고 얕은 에메랄드빛 바다 모래사장, 야자수, 카페거리와 한적한 분위기로 현지인들에게도 인기. 8위 경남 남해 상주 은모래 해수욕장. 고운 은빛 모래사장과 잔잔한 바다, 벽화마을, 금산보리암 등 조용한 명소가 주변에 많음. 7위 충남 태안 몽산포 해수욕장. 넓은 백사장 드넓은 갯벌 체험 가능. 서해 일몰 명소이자 조개잡이 캠핑지로 유명. 6위 전북 고창 구시포 해수욕장. 서해안 특유의 갯벌과 낙조가 어우러진 감성 포인트. 해가 바다 위로 사라지는 풍경이 장관. 5위 전남 여수 만성리 검은모래 해변. 드문 흑모래 해변, 건강 산책에 좋음. 여수 밤바다, 케이블카, 돌산공원과도 가까움. 4위 부산 송정해수욕장. 해운대보다 조용하지만 감성은 가득한 현지인 추천 해변, 감성 카페거리, 해안 산책로 서핑까지 가능. 3위 울산 진하해수욕장. 초보자에게도 적합한 대표 동해안 서핑 포인트. 붐비지 않고 조용하게 일출 감상 가능. 2위 경북 관성 솔밭 해변. 길게 늘어선 소나무 숲과 청량한 동해 바다가 공존, 여유로운 분위기, 산책과 피크닉의 제격. 1위 강원도 속초 해수욕장. 맑고 깊은 바다색, 백사장과 소나무 숲이 조화를 이룸. 해수욕, 속초시장, 닭강정대게 등 먹거리까지 풍성.